잘 먹죠, 화장이.
맞아요. 무조건 이것만 해요, 저는.
음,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근본적인 원인은 오래오래 예쁜 중안부가 짧고 동안인 얼굴을 유지할 수 있어요. 쉐딩보다 더 중요한 꿀팁 알고 계셨나요? 얼굴이 짧아 보이고 작아지는 진짜 핵심은 쉐딩이 아니라 따로 있어요. 요즘 아이돌분들이나 배우분들 보면 활동하면서 갑자기 인상이 바뀌거나 예뻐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 비밀은 바로 피부 결이랑 시선 분산 메이크업이에요. 중안부가 코밑부터 턱 위까지 이 구간이 잘 정돈이 돼야 얼굴이 짧아 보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쉐딩, 코 이렇게만 하려고 하면 너무 티가 나요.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전에 꼭 이 앰플을 써주고 있는데 그게 성분 에디터의 그린토마토 앰플이에요. 이거는 잔 모공도 잘 잡히고 프라이머를 안 써도 베이스가 잘 되는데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수분감도 너무 좋아가지고 모공 앰플인데 수분감까지 좋으니까 두 번 정도 하고 크림 가볍게만 발라도 베이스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라이머를 안 써도 앰플을 썼는데 베이스가 안 밀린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거 쓰고 계시다고 아까, 그쵸?
네네.
몇 통 써보셨어요?
아, 저 다섯 통 넘게 쓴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어때요, 써보니까? 화장 전에도 한번 해보셨어요?
아, 네.
잘 먹죠, 화장이.
맞아요. 무조건 이것만 해요, 저는.
음, 이거 와서 알았는데 너무 신기하다. 저도 이거 한 두 통째 쓰고 이거 세 통째 새로 깠는데 지금 소리가 들리려나?
음,
정말 쫀쫀해지거든요? 이렇게 하고 가벼운 수분크림 하나만 하면은 화잘먹 기초 방법은 끝나요. 저 앰플은 어떻게 알고 쓰시게 됐어요?
그냥 손에다 몇 번 테스트해보다가 제일 쫀쫀한 것 같길래.
맞아, 쫀쫀해요, 엄청.
네, 이게 척척척 감겨서
음. 음. 근데 이게 쫀쫀한 제형이라 그런지 잔모공들이 확실히 잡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밤에 써도. 제가 운동 많이 해서 좀 열감으로 항상 늘어져 있는데 얘 냉장고에 놓고 써보면 진짜 되게 쫀쫀해지는 게 느껴져요. 이제 바로 베이스 바를게요. 이렇게 기초가 쫀쫀해야 베이스가 잘 발리거든요. 지금 별다른 기술 안 쓰고 그냥 파운데이션 바로 바르는데 되게 잘 발려요. 중안부가 짧아 보이려면 이 앞볼 쪽에 하이라이팅이 잘 돼야 되고 코가 하이라이팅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중안부 위주로 이마도 가운데 조금만 베이스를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이거 다섯 통이나 쓰신 이유가 뭐예요?
이걸 쓰니까 잔모공이 줄어들었어요.
원래는 좀 더 심했어요?
원래는 엄청 심했어요.
너무 신기하다. 저는 아직 두 통 정도 썼을 때 되게 짠짠해서 베이스도 잘 먹고 시원하게 했을 때는 진짜 넓어진 모공이 운동 후에는 바로 보이는데 그게 확실히 눈으로 봤을 때 좀 변화가 보였거든요.
나도 다섯 통 써봐야겠다. 모공 앰플이 보통 이렇게 쫀쫀하지 않고 좀 가볍거든요? 근데 얘는 되게 세럼처럼 좀 무거운 느낌도 있어가지고 모공에만 신경 쓰지 않고 수분감이 좀 없으시다 하면은 이걸로 베이스를 하기 전에 발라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안부 짧아 보이려면 여기 코 밑에 붉은기나 어두운 것도 밝혀줘야 되거든요. 또 한번 밝혀주고 붉은기 잡아주고, 그리고 중안부가 짧아 보이려면 가로의 분위기를 많이 강조해줘야 되는데 눈썹도 살짝 둥근 일자나 약간 일자의 느낌, 블러셔도 약간 가로로 해줘야 되고 오버립을 하고 이제 노즈 쉐딩에서 끝을 확실히 잡아주는 거. 근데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근본적인 원인은 늘어진 피부나 모공을 딱 올려줘야 시선이 내려가지 않으면서 중안부가 딱 짧아 보이거든요. 첫 번째로 눈썹 먼저 그려볼게요. 애교살을 음영을 조금 더 나의 그림자보다 약간 아래로 그려줘서 그림자보다 섀도우 음영이 조금 더 보이게 하는 거예요. 눈의 높이가 내려와 보이면서 중안부가 한 번 더 짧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 다음 꿀팁은 가로 방향을 아까 줘야 된다고 해서 우리 눈썹도 살짝 일자로 그린 것처럼 애교살 그림자도 살짝 둥근 일자로 그려서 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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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늘어진 모공도 올려서 가로 느낌이 날 수 있도록 근본적인 케어와 메이크업적인 케어를 함께 곁들여줘야 오래오래 예쁜 중안부가 짧고 동안인 얼굴을 유지할 수 있어요. 코끝보다 이 브러쉬만큼 띄워서 위쪽에 좀 핑크빛 빔으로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노즈 끝을 확실히 잡아주고 여기는 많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이 끝을 확실히 짧게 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가로 방향을 신경을 써야 되니까 아이라인도 길게 해줘야 돼요. 살짝 가로로 이렇게 꼬리도 가로 느낌으로 길게 해주면은 중안부가 또 짧아 보여요. 그리고 이제 블러셔 꿀팁인데요. 보통은 애플존 중심에 이쪽에 많이 바르는데 이렇게 하면 오히려 얼굴이 길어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앞볼과 광대 사이에 얼굴을 감싸듯이 약간 이런 식으로 발라줄 거거든요. 그래서 쉐딩이랑 블러셔가 이어져서 얼굴이 더욱 축소되어 보이게 이러면 얼굴이 조금 더 감싸듯이 되면서 리프팅돼 보여요. 언더 마스카라도 해주면은 중안부가 훨씬 짧아 보입니다. 왜냐면 시선이 또 내려오겠죠. 그리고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팁의 마지막은 오버립이거든요. 입술이 두꺼워지면 인중이 짧아지면서 얼굴의 중안부가 짧아 보이니까 오버립까지 꼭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오늘 알려드린 핵심 포인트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가장 중요한 거는 피부 결과 볼륨을 살리는 모공 앰플을 사용해주시면서 피부가 늘어지고 모공이 처지는 거에 대해서 꼭 근본적으로 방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로 방향성에 신경 쓰는 거랑 오버립, 그리고 노즈 쉐딩도 코끝을 확실하게 해주는 거. 쉐딩만으로 집중하는 중안부 짧아 보이는 팁이 아니라 얼굴 전체를 작아 보이게 만드는 핵심 꿀팁 알려드렸고요. 두 번째로 중안부 짧아 보이는 꿀팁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